진짜 언제 또 오버워치 클래식 이거 옛날 버전으로 해보겠어. 지금 마, 많이 해놔야죠. 어제는 제가 이거 이해 못해가지고 어, 씨, 이거 재밌나 라는 망언을 뱉었거든요. 할 수 있을 때 해놔야지. 제가 오버워치 원이 없어지기 직전에도 그 굳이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안 했거든요. 어, 야, 근데 여기, 여기서는 스킨 적용이 안 되나?
오버워치 원이랑 똑같나?
오버워치 원 라인은 낭만이 있었다. 와, 라자. <laughs> 삼 대 삼 미쳤다.
이거 돌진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아파?
들어가자. 낭만 돌진. 흐아!
오?
가비요.
아까비.
컷. <laughs> 아, 네팔도 좋지, 라인하르트. 야, 근데 이거 심해. 아, 뭐야. 전체 심해. <laughs> 그렇지, 잘 만든다, 잘 만든다. 뭐야, 다 붙였어요? 오, 야, 야, 야. 오, 나이스. 꺼냈다. <laughs> 오, 야, 잠깐, 메이크업 했다.
안녕하세요.
메이 잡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! <laughs> 잠깐만. 오케이, 메이 없앴다. <laughs> 뭐야, 정면 너무 막혀있는데? 오, 안 돼! <laughs> 안 되겠다, 이거. 근데 너무 패작처럼 보인다. 좀 옮겨주세요. 제가 싸우고 있을게요, 대신. 뭐야, 근데 농공 어디 갔지? 아이씨. <laughs> 안 돼. 아, 이거 왜 진 거지, 진짜. 날려봐요. 이거 성공하면은 인생 역전이야. 딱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우리 둘 다 이러고 있으면 패작 소리 먹는데, 이거. 오케이, 저는 한 개 설치하고 바로 갈게요. 여기 옮기고 있어, 있어 보세요. 파이팅!
아, 뭐야, 다 옮겼어요? <laughs> 오케이, 거의 다 가져왔다. 겐지 딸피. 나이스! <laughs> 한 명만 더 죽입시다. 아, 진짜 다 깨졌어. 그래도 일 킬 했다. 아우, 까비. <laughs> 온다. 와. 라인 딱 한 판만 합시다.
잘 지냈어?
<laughs> 심해하더니 이거 할 줄 알았어. 제가 도와드릴게요.
생겼어요.
<laughs> 열두 개, 열두 개.
모두가 자기 역하면 승리할 수밖에 없죠.
감사합니다. 다 아직 안 했지 않았나? 안 돼, 나 이미 있어.
내가 왔어요.
와. <laughs> 오, 뭐야, 왜 이렇게 잘하세요, 이거? 여친 없긴 한데. 오케이, 붙였다. 와, 씨, 아, 안 돼, 다 부셔졌다. 그동안의 노력이 거품이 됐어. 안 해. 와, 씨, 뭐야. 아니, 무적전 아니었나, 여기? 아니, 선생님. <laughs> 씨, 낙사 안 달, 안 당하려고 여기 벽에 쭉 기대서, 아이씨. <laughs> 난 봤다. <laughs> 나이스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여기, 여기 장면이다. 내가 진짜 발끝 하나라도 나갔나 한번 봐보자. 자, 여기서 볼륨 파고, 석양 킨 거, 눈치채고, 여기서 있, 있죠? 어? <laughs> 씨. 아, 여기 발꿈치, 발꿈치. 아, 진짜 이거 발꿈치.
하나라도 나갔나 한번 봐보자.
발꿈치 무적존에 있잖아. 아니, 이거 무적으로 써줘야지. <laughs> 많이 억울해요, 아저씨? <laughs> 와, 씨. <laughs> 표정. 아니, 이거 썸네일 각인데 오늘 나 루시우, 아니, 루시우 연마할까, 이거?
와, 잠깐만. 와, 딴딴 딴딴 따단. 형들 안녕. 와, 팀보 이거 다 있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<laughs> 공팡이라고요? 칭찬이겠지? 아, 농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뭐 할까?